폭풍전야 디펜스. 좋아. 뭐야? 투명 경쟁 모드, 도전 모드. 도전 모드. 토스.
May I be of service?
토스. 타워 앞에 이름 단축키를 4, 8, 6, 9, 0,
Let us attack.
4, 5, F1, 1,
May I be of service?
2. 아, 잠깐만, 아이씨. 아, 2구나.
Let us attack.
2, 3, 5. 이거 어떻게 먹어? 1, 2, 3, 4, 3, 3. 60원이구나.
Let us attack.
겁나 비싸네. 캐논 타워도 겁나 세네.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이거 못 때리나? 아씨, 공격이 없으니까 이것이 못 먹네?
Ready for battle.
아, 잘못 눌렀다. 2번 눌렀네. 에라이씨.
May I be of service?
아, 나 2번 누르는 게 습관인데. 아이, 참. 전멸 뭐야? 아, 쉣! 아. 3. Detector 타워를 사야 합니다. 어? 0번. 시민 캐논 강화 50원. Corsair 강화.
좋아. 전멸 역 같네. 아칸이. 아, 또 4번 눌렀네. 아, 나 80원이야, 아칸. 더럽게 비싸네. 5번. 5번, 5번, 5번. 오케이. 다크템플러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아, 데미지가 낮구나. 업그레이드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 적 유닛 중 샵은 공중을 타워. 아이씨, 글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읽었어. 리버 사야지. 여기 리버야. 리버 몇 번이야? 6번. 슛. 아, 공중 때릴 수 있는 애고 못 때리는 애가 있구나. 아, 아, 스카우트 해봐야겠다. 일단 뭐 뭐 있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다 해놔야겠다. 여기 가보자. Corsair 올려.
Ready for
그 포토가 좋았네, 좋네. 7. 강화 스카우트 타워.
direct my wrath.
어, 뭐야? 강화 스카우트 타워 뭐야? 아, 뽑으면 랜덤으로 영웅이 나오는구나. 아, 그렇군. Corsair 한 칸 위로 올렸어야 했는데, 씨.
I stand ready.
아, 커세어 사거리 너무 짧다.
I am ready.
얘 디텍이지. 오케이. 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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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상. 얘는 공중 때릴 수 있잖아. 생긴 거 그대로구나, 유닛들. 지상, zealot이랑 얘는 딱 지상만 때릴 수 있고. 스톰은 그럼 뭐지? 그냥 스톰인가? 아비터 지어야지. 여기다 해. 여기다 해, 아비터. 8번. 125원. 오케이. 강화 아비터 타워 미쳤다. 나이스. 강화 타워 지어주네. 나이스. 왜 세다 당일지. 좋아. 보세요. 짱 세요. 나 모든 유닛 다 뽑아보고 그냥 뭔가 특별한 능력 있는 유닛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해. 얘 좋아 보여. 얘 지상공격 다 때릴 수 있고 한방딜이 세가지고. 아, 근데 파스 이런 애들 잡아야 하긴 해. 40회 공격 저런 애들. 순환 뭐니? 여기에 스톰 하나 더 두고 여기에 스톰 하나 더 두고 스톰 4마리면 충분할 것 같은데? 네, 하템만 막으면 될 듯. zealot이 있긴 한데 zealot은 솔직히 아, 밀린다. 캐리어 여기 두자. 아, 캐리어를 여기 둬야겠다. 여기 캐리어 둬야겠다. 캐리어가 9. 업적. 오케이. 좋아. 커세어 몰빵. 방무딜 80.
60원이요? 여기 60원. 오케이. 여기도 하나 더 해두고. 얘네 공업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 유닛들은 공업이 좀 낮은데. 5, 15. 공일업 해줄까? 그 영웅들이 공업하면 셀 것 같은데. 23. 150. 영웅들이 세긴 세네. 두 배인가? 두 배네. 아, 두 배구나. 이게 뭐야? 자유? 그리고 여기 옵저버 하나 해야겠다. 씨. 안 보이노? 보이지가 않냐 왜. 씨. 그리고 여기 또 템, 여기도 템 하나. 아니구나. 여기다 해도 되겠다. 여기 닫구나 위에. 오케이. 와, 밀리네? 체력 보소 9000?
May I be of service?
이거 유닛을 뭘 추가해야지? 너무 센데? Dragoon으로 몰빵을 해야 하나? Dragoon이 무난하긴 한데. 영웅이 나와야 하는 건데, 영웅. Dragoon 몰빵하자. Dragoon이 무난해 보여. 아니면 얘도 비싸가지고 아비터 하나가 Dragoon 3마리긴 한데. 몇 라운드야? 35라운드야? 왜 이렇게 벌써 35라운드야? 근데 이거 몇 라운드까지 있는 거지? 오케이, 강화 Dragoon. 좋아. 좋아. Storm 좋다.
May I be of service?
Dragoon 막 추가해. 이게 그 운빨이구나. 이것도 강화 Dragoon 일반 유닛이랑 강화 유닛이랑 스펙 차이가 2배가 나가지고 잘 떠야 하네. 와, 저 아비터 좀,
May I be of service?
아, 강화가 안 나왔다.
와, 목숨 벌써 6개 잃었네. 아. 와, 업그레이드 비용 개비싸네? 40원? 씩 오르는구나. 7업이 max구나. 그럼 50, 90, 130, 170. 와, 너무 비싼데? 근데 얘네들이 방어력은 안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리버는 영웅이 없는 게 좀 크네. 방어력 자체가 없나봐. 너무 빡센데? 이 업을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 옆에 커세 캐논 계속 올려. 아, 고민이네. 6번. 아, 3번이구나. 어, 강화 하이템플러. Nice. 하템은 스톰이니까 아마 스톰 그대로 오겠지? 와, 이거 공중이랑 지상이랑 같이 오니까 정신이 없네. 야, 다크아카 왜 안 죽나 했는데, 10, 60회 타격이구나. 미친. 그렇구만. 템 하나 더 해놔. 어, 나 죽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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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